그 정도예요?
안진마지. 랜니, 라닌이들인데.
와.
체크풀 해야겠다.
킬레기도 코리아야. 다 받아. 올라와. 누구야 이거 안 올라오니까.
아니, 갑자기 좋은 생각 난가?
누구야? 고.
아니, 혹시 아니, 나 일단 랜능크하고 얘기해야겠다.
오케이, go. 뭐야, 뭐야, 나 뭐야, 자리 비었었는데 go했어 누가?
아, 뭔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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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다시 하면 되지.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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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다시 하면 되지. 아니야, 이거 그냥 진행해.
가만 그냥 해. 아, 나 자리 비었었어.
아니, 다시 하면 돼.
아, 늦게 나눴잖아.
다시 하면 돼.
늦게.
다시 한번 해.
늦게 해.
리겜해, 리겜해, 리겜해.
아니야.
늦게 해.
삼 대 일에 그냥 삼 대 일에
오케이, 영호, 영호 능력 구대기야 이겼어.
Nice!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이해 못했다. 제동이는 이해 못했어. 아, 맹크 조크야.
그래.
둘기야, 내가 다 할게.
음, 일단 멘트도 줘.
우와!
알고는 이게. 에?
<laughs> 아,
Nice!
나이스!
Nice! Nice!
아, 아, 몰라 몰라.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무능이다 이거야 같은데.
오케이. 제동이 형이 저렇게 무리해서 오버하는 거는 능력이 둘 다 안 좋다는
나이!
아,
얘기야.
와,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니.
어, 그럼.
십채 흡수 예상한다.
워먼, 그냥 어이.
아! 아! 나이!
뭐야, 뭔 소리야?
예.
십구 세 안 걸었는데?
와, 영호, 영호 능력이 테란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뭐야?
음.
티란데는 뭐야, 티란데. 어? 뭐야, 여기 돈인데?
와, 이 와중에 열두 시 테란 실화냐, 이거?
여기 그야 뭐, 첫건물 뺏기야, 첫건물 뺏기. 아홉 시. 첫건물 뺏기.
뺏겨, 뺏겨, 뺏기면 되지, 뭐. 뭐, 없잖아. 아, 그럼.
오케이, 빨리. 오케이.
아, 완성되기 전에 하면 되는 거야, 그거.
그니까.
아.
오케이.
아, 그럼. 뭐야, 십오 투를 한다고? 이건.
빨리 여기 첫건물 뺏기야.
아, 그럼.
어.
야, 영어 입고 막은 거 봐! <laughs> 저거, 실화냐, 저거?
사람이 아니야.
영어 아니지?
그러면 그냥 해.
짭이지?
야, 무슨 말씀이세요?
어, 내 것, 내 것.
이렇게 해도 입구 막혀요. 그것도 모르세요? 형들?
나이스!
짤 같은데?
오케이, 가만 그냥 해.
나이스!
야, 게이트웨이가 여기 있네.
이겼다니!
내 게이트웨이가 여기 있어.
아니,
와, 씨발, 게이트웨이 뺏긴 거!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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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와, 센터, 센터, 센터! 와, 대단하다.
아, 그럼 오케이. 와, 취소 안 했어. 사람 아니야.
아, 제동이 대단하네.
사람 아니야. 리쌍이야.
그러니까, 대단하네. 제동이가 또 한 건 해주네요.
뭐야?
음.
에, 사람 아니야.
왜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시죠?
리쌍이야.
음, 아니야, 못하고 있어.
취소를 안 했잖아.
오, 십오투가 좋았네.
게이트 취소 안 했어, 내 거.
백오십 원 버렸어, 땅에다가. 역시 리쌍이야.
아, 백 원 버렸어.
돈이
나이스.
이제 혈다.
많아.
에, 알아? 워먼, 원양이.
아, 어서오세요, 형님. 유난하게 가마지? 아, 두시 뭐 잘한다고?
워먼, 원양이.
그럼, 알고 있어, 영호야.
두시 레어.
워먼, 원양이.
미디움이야.
와, 여기 sunken을 박네. 뭐야?
일단 여덟 시는 이제 능력 없어요.
두시 누구야? 어, 두시 괴물인데?
야, 에스씨비 잡혔는데?
두시 괴물인데요, 이거? sunken을 왜 박아?
로보틱스야, 이겼어.
너 누구니? 야, 이거 로보가, 씨발, 야, 로보는 뭔데?
사람이 아니야, 지금.
아, 씨.
로보는, 로보 판단 뭐야?
로보 판다 약간 소름인데?
어, 이소름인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잘 봐.
빨리,
아, 그럼, 아, 그럼. 나, 쏘지마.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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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열두 시 배럭 위치 조정했어. <laughs>
<laughs>
어, 와, 천하의 이영호가 파이썬 입구를 못 막는다고?
아니, 나 막을 거 아는데.
파이썬 시대가 아니긴 해. 아.
아니, 아니, 나 막을 줄 안다니까요.
에, 그래.
왜 그러세요?
파이썬 시대가 아니긴 해.
이간질하지 마세요.
아니, 근데 제동이는 게임을, 아, 게임을 안 하고 있는데?
제동이 형 근데 뭐 하는 거야?
어.
제동이 형 뭐해?
제동이 형 막으면 돼. 어차피 제동이 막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야, 제, 야, 제동이 치킨 먹방 중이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그거 맞지?
제동이 형 편하게 막으세요. 막기만 하세요. 제가 갈게요. 도와드리러.
아니, 뭐, 못 막아서 그러지.
못 막아서 그러지.
<laughs> 못 막아서 그러지.
제가 도와드리러 갈게요. 도와드리러.
막아서 그러지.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
어, 영호야! 제동이 로봇 깨졌어!
못 막아서 그러지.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역해!
로봇 다시 지으면 되죠, 형.
괜찮다고?
못 막아서 그러지.
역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영호야, probe도 이십 킬째야, 역해!
괜찮아요.
그럼
어, 제, 영호도 벌써 잡혔어, 제동아.
괜찮아.
역해.
제동이 형 영호 욕해. 벌초 잡혔어. 그것도 유난히 형 저글링에.
잡힐만 하잖아. 둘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래 그래.
성나갈 뻔했어.
와, 이 아가리 파이터들 진짜.
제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제가, 제가 왔어요.
어.
멘탈 나갔어 여기. 제동이.
와, 아가리 일이네.
형, 형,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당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제동이 형, 걱정하지 마세요.
뭐지?
걱정하지 마세요.
멘탈 나갔어. 이겼어.
걱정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probe 다섯 개 추가요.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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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
어, 정신없어. 씨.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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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
어, probe 두 개 추가요.
그래.
Probe 한 개 더 추가요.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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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
음.
본진, 본진, 본진 다스.
제, 야, 얘 vulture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뭔데?
어, 그럼, 와, 벌써 다 꼬라준다고?
어, 근데 vulture 움직임이 조금 한잔 했는데?
어, 이거는
잠깐만. 어, 잠깐만.
영호 술 먹방 하다 온 거야?
어?
형, 이거 뭐 sunken, sunken 했는데 그냥 많이 털었어요. 많이 털었어요, 제동이 형. 근데 뮤탈 떴어요. 제동이 형, 뮤탈 떴어요.
어, 술 먹방, 술 먹방 하다 왔는데,
드라, 드라 찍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
뮤탈 떴어요.
끝나!
어, 드라, 오케이. 어, 제동이 형이 dragoon 줬는데? 내 말이?
진짜로?
내 말이 줬는데?
구라치지 마라.
내 말이 지금 실화야.
이야, 이거 제동이가 two dragoon을 뽑았네. 에이, dragoon 해야겠다.
그럼,
제동이 형이 술 드셨다고요?
에이? 둘 다 안전한 것 같은데?
저요?
어, 둘 다 먹은 것 같은데?
아, 그럼.
둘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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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대.
아이고, 딱 뜨거네!
저 공격 시스템 완료. 딱 뜨가네.
아, 이제 시작이지.
또, 따, 또, 따!
별거 아니야, 이거. 별거 아니야, 이거 별거 아니에요, 형. 제동이 형 진짜 이제 시작이에요.
그럼,
별거 아니에요.
이대 득.
나는 여섯 시 게이트 취소 안 할 때 이미 승리를 예감했다.
그럼,
게이트를 취소를 왜 해요? 돈 주니까?
돈 받잖아.
음,
<laughs> 아, 어, 그런 거구나.
아니, 게이트를 취소하는 줄 몰랐네, 이거.
아, 우린 잘 몰라.
음, 괜찮아, 만족.
아, 나 zealot 뽑을 수 있을 줄 알았네.
아, 그럼. 올라와.
음, <laughs> 아, 질러 뽑을 수 있을 줄 알았다고?
아,
아,
pylon을
아, 그게 뭐,
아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지었으라.
왜 제동이 형만 공격하세요?
pylon 지었어?
아, 무슨 소리야.
아, 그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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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끝났다.
아, 아, 그래.
편하게.
쓸 줄 몰라.
나이스.
저거 내 거야, 내 거야.
나이스, 개꿀.
여기 쓸 줄 몰라. 어때?
<laughs>
와, 이겼다, 이번 판은.
어때?
진짜로.
아, 개웃기네.
어때?
아, 개꿀 밑에 개꿀.
어? 어?
<laughs> 어때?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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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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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오, 저기 한 명 타겟이야.
이 대 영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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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타겟이야? 이건 싫어해.
타겟이야. 타겟인가? 실화야.
어, 이거 그거다! 형! 저희 둘 중에 한 명 죽이는 거예요!
아,
어때?
어, 그걸 알아? 역시 간영호!
어때요?
눈치의 신!
만족?
맹크 조크.
에이.
야, 이거 그거거든? 영호가 타겟이야. 이거 제동이랑 같이 죽으면 돼, 그냥.
음, 그럼. 그게 맞지.
아!
그게 맞지.
나 죽일라 그런다.
아홉 시, 아홉 시 저그 이영호.
오몬, 오몬, 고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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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맞네.
어, 엘씨비
어이.
거다, 이거.
형 죽일라 그래. 어! 제동이 형 죽일라 그래. 나 죽일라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고몬, 그냥 어이.
아, 나 죽일라 한다.
아, 그럼.
나 죽일라 한다.
고몬, 그냥 이.
아, 씨.
아, 그럼.
고몬, 그냥 이.
안 되는데?
고몬, 그냥 이.
진짜 안 되는데?
아, 그럼. 뭐야, 둘 다 구발, 쌍구발?
어, spawning 깼어.
어, 형 spawning 날라가는데요?
이겼어, 편하게. Spawning 깼어, 편하게.
아, 나 죽일라 한다.
spawning을 깼다고?
이겼어.
Spawning을 깼다고?
그럼,
구라치지 마세요.
그럼, 땡땡이 하나.
뭐야, 그냥 일꾼 러시로 끝났어?
땡땡이 하나.
이거 싫어해.
끝냈어. 그럼, 음, 음, 음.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맹크 저크야.
그럼, 나
나이스!
나이스!
매정우야.
나 막았다, 막았다.
엘씨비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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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나
형, 이거 저
우리가
망했는데?
죽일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겼어.
형 spawning 빨리 지으셔야 될 거예요.
나 망했는데, 형.
아, 그럼. 어우, 망해불었어.
느낌이 형한테 간 거는 저 죽인다는 거예요.
나가.
음, 망했어.
형한테 갈 리가 없거든요.
길막할 필요 없어. 어, 그냥, 어, 여섯 시로 달려, probe 그냥.
아, 그럼.
어, 그럼,
아니, 고스트는, 고스트가 왜 자꾸 돌아다니지?
내 거야, 제동아. 의식하지 마.
어, 내 거야. 괜찮아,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그렇지, 무시해.
아, 그럼.
무시해.
아, 그럼.
나이스! 개꿀!
오, 어, 어, 형, 어, 형, 형, zealot 한 마리 뛰어가요.
아, 그럼. 그렇지. 그렇지!
고몬, 고몬, 고몬.
아, 이거, 근데, 이거는 일 대일 해도 이기겠다, 이거는.
가채동과 일 대일이다. 안진마야.
일 대일 해도 이기겠어.
야, 이거 제동이
뭐야?
그래,
거였네?
그래.
예, 형, 저는 죽었어요.
야, 이거 타겟 제동이 건데?
야, 뭐야? 야, 없어졌어.
아, <laughs>
야, 영호야, 너 죽었어?
예, 이거 그거예요.
어, 그럼.
저를 죽일 수 있어요. 저를 형한테 러쉬 간 다음에.
이미 좋은 곳 갔어, 영호는. 걱정하지 말어. 너도 따라갈게요.
그냥 일 대일에서 이기면 가뿐합니다. 형, 걱정하지 마세요.
못 이겨서 그러지.
가라제.
유난히 형이 토스 아예 할 줄 모르거든요.
일이야?
못 이겨서 가라제.
<laughs> 이거 무슨 소리야.
<laughs> 봐봐, 봐봐, 아예.
아,
아, 아, 아, 나 너무 웃긴다.
재밌어.
영호가 우리 능력을 모르는구나.
아, 그럼.
그럼,
이거 란능크야. 정신 차려.
그럼.
<laughs>
나이스!
아, 그럼, 나이스!
개꿀!
갖고!
가람.
와, 야, 좀 능력 진짜 좋다. 나이스.
<laughs>
오케이, 타겟 움직이는 거 보니까 제동이가 타겟이네. 축하해.
골리앗은 뭐지? 아, 고스트는 뭐지?
너 거라니까 몇 번 얘기해야 돼.
편하게 해. 형 거 이따가 십 초쯤 해야 된다, 형.
와! 와, 프로토스 개 못해.
아, 그럼.
그래.
<laughs>
저기 도르토스는 거의 그니까 카덴지보다 못하시, 못, 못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형.
아, 뭔 소리야.
와.
저기 카네지 저거 두들겨 팼어, 프로토스로, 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편하게 생각하세요, 형.
와. 아니.
어, 이거 좋아. 어, 빌드 아주 좋아.
와.
맨족이야.
야, 정우야, 이거 진짜 너무 완벽하지 않냐? 내가 하면서도 나 소름 돋으려 하는데? 인정?
그래?
어, 그럼,
뭐, 뭔데?
아, 그럼.
그럼,
Spire 가겠지?
아, 그럼.
맹크 조크야. 맹크 조크야.
음.
어, 생각했지? 생각했지? Probe 잡겠지? 맹크 조크야.
아, 이게?
<laughs> 아, 그럼.
아니 저기 둘이는 한국말을 안 해.
<laughs>
그럼,
아, 이 아가리 파이터들 진짜 반칙. 아.
아니 한국말을 안 해.
와, 막 헷갈려 죽겠네.
둘 다 한국말을 안 해.
어,
말리게 하네, 게임을.
구럼. 제동이 형 일 분 삼십 초 남았어.
고스트가 야무지게 움직인다. 아, 고스트가 야무지게 움직인다.
편하게
고스트가 너무 야무지게 움직이는데, 제동아, 너 타켓이야. 너무 야무지다.
해. 오삼 불고기입니다, 이거.
내가 타.
야, 저글링 안 보이는 거 보니까 고스트 때리고 있는 거 같은데?
유튜브에서 핫하다고 랜능크가?
어디서?
누가 누구께 핫한데?
맞나?
음,
아니 여러분들, 근데 통제불능인데 왜 안 떠요 통제불능이?
기분 탓인가? 파이어에 내 모, 손모가지 걸게요. 저거 뮤탈리스크 세 마리에
이기긴 이었다.
질 수가 없어요.
그럼.
아, 이거 sunken 더 지으면 좀 위기인데? zealot 쓸 데가 없어가지고.
아, 그러게 망했는데.
아, 이거 졌다. 아, 이거 졌다.
아, 그럼 좋다.
에이, 어쩔 수 없다. zealot 써야겠다.
어, 던져 그냥 던져.
아, 떠져, 떠져, 떠져.
아, 던져 그냥 던져.
에이, 졌다. 에이, 졌다. 빠!
야, 맞지.
딱! 들어간다!
딱 들어갔네.
야, 이거 맵, 맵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야!
어, 이거 왜, 아, 이거 맵 문제다, 진짜로.
아니야.
이거는.
야, 말이 됐냐, 이게?
와, 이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어, 윤학이 형 순간 시범했는데 타이밍이 아주 좋았어.
너의 문제였어. 나 란너크에로 일 등이야, 둘기야.
음, 뒤에서 일 등은 맞지.
정신 차려, 당신 이 등이야.
와, 자식들 이거 완전히 씨 꼬였네, 완전히 씨 꼬였어, 완전히.
<laughs>
<laughs>
와, 와, 아니, 와.
딱 그가 안 돼.
아, 끝났어! 둘기야, 끝났어!
땡, 땡,
어, 나이스!
개꿀이야.
나이스, 나 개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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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가 안 돼.
개꿀 미션.
개꿀 미션이라고?
어때?
이게 뭐야? 아, 맹크 저크야.
어때? 나 맵핵이야. 그냥 말할게.
아, 아, 말로 해.
저기 저프.
오케이.
여섯 시, 여섯 시 토스.
오케이.
열두 시 저그.
말로 해.
음.
구발이야?
아직 몰라.
아, 우리 짜장거님 감사합니다, 짜장거님.
오케이.
나 이제 말로 할게. 음.
음,
음.
음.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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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일꾼 멈춰버렸어.
뭐야?
어때?
이거 뭐야?
왜 영호야? 멈췄어? 오버 멈췄어?
여섯 시가 저그야.
아니, 이거 뭐야?
아, 그럼. 아, 그럼.
제동이 형, 우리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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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e가 없어졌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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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도. 너도 없어졌어?
알아.
예.
땡뜨가네.
아, 빨리 말하지, 두기야. 의도 좋았는데. 야, 근데 여기 광산 서치 안 했어. 끝났어. 센터, 센터, 광산.
끝났어.
형, 이거 미네랄, 미네랄 파지 마!
광산센터, 광산센터, 광산.
제동이 형, 미네랄 파지 마! 미네랄 파면 안 돼, 제동이 형!
광산센터, 광산.
미네랄 파면 안 돼, 미네랄 파면 안 돼!
광산센터, 광산.
광산센터 광산,
제동이 형 파면 안 돼!
광산센터, 광산.
광산센터 광산.
광산. 아, 여섯 시 반!
개라씨. <laughs>
어? 어, 뭐야. 아유. 야, 이게 뭐야, 이게. 이 새끼들아. 이게 게임이야, 이게.
아, 실화냐, 이거 진짜?
아.
아, 여기 필요 없어. 여기 버려, 여기 버려, 여기 버려.
야, 뭐.
어. 어,
야, 이거 완전히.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게 맞지.
아, 씨.
아니.
그래.
이거 실화냐, 이거?
이게, 씨.
어?
땡뜨가네.
조용히 어디 보고 있었던 거야, 이거? 대단하구나. 너, 제동아, 너 한두열급이야.
아니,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두열이가 화낼 수도 있어.
제동아, 너 두열이급이야. 심했다.
두열이가 화낼 수도 있어.
이거 지금 최고 신기록이 두열이가 한 덩이 남겨놓은 건데, 잘해라, 제동아, 그거.
아닌데, 당신, 당신 영동인데, 최고는.
내년에 페라리님
열 개
아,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평가 고맙습니다, 페라이님.
아, 이거.
그렇지. 대기.
제동이 지켜라.
아, 내 미네랄, 씨발.
제동이 지켜라. 한 덩이 된다. 두열이 최고다.
또 파면 안 돼, 형 파면 안
어, 열두
나 캐면 안
돼!
시간, 열두 시, 열두
돼.
야, 야, 저거 못 파게, 못 파게 해야 돼, 못 파게, 형 거!
시! 열두 시간 대단해!
캐면 안 돼?
열두 시간 대단해!
열두 시간
캐면 안 돼?
아, 형 거 못, 못 파게 해야 돼.
대단.
아.
한당이.
상당히 이라야.
씨발, 존나.
야, 이게,
어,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음, 그럼,
어, 끝났어, 내 말 들어.
그럼,
사람 아니야, 저기.
아니, 배 아파.
아, 존나 웃기네.
그럼.
이게 게임이냐?
아, 어, 두열이 어서 와라.
어, 뭐야?
아, 두열, 어, 뭐.
아, 내 일꾼 다 터뜨렸어.
상대 일꾼 다 사라졌어.
이겼어.
어, 상대 일꾼 없앴다잉.
어, 그럼.
편하게 해.
야, 다 없앴어. 편하게.
아, 그래요. 싸그리야, 싸그리.
그래.
나가, 나가. 일꾼 없어졌더라.
재미있지?
나가, 나가.
일꾼 없어진 거 재미있지?
가마지?
가만히.
개웃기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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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두열이야. 여섯 시 두열이라고? 이것도 맞는 말이야.
<laughs> 욕 나왔어.
여섯 시 두열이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아, 열두 시! 열두 시가 사람이 아니야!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본진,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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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다.
열두 시가 사람이 아니야! 열두 시가 사람이 아니야! 열두 시가!
다 끝났, 아!
해봤어!
깨비, 엘러스,
세계 신기록인데, 씨.
깨비, 애값소이,
야, 근데 영호 왜 안 나가는 거지? 뭐 있나? 어, 나가야지, 그럼.
아니, 아, 진짜 너무 웃긴데, 한덩이는.
아니, 이게, 야, 이게, 야, 이게,
아, 진짜 너무 웃긴데.
삼대 늑.
야, 이게 뭔 능력인지 알아야 대처를 하지.
오, 이영호 아홉 덩이야! 본진 아홉 덩이야. 오, 이영호.
나는 아홉 덩이지.
오,
어, 눈치.
아니, 이거, 이게 뭔 능력인지
이영호.
나는 두열맨하고 달라.
모르겠는데? 아니, 이걸, 이걸 보면은 돈을 캐면 안 되는구나.
아, 존나 웃기네. 아, 진짜.
아, 너무 웃긴데?
아, 이거,
아, 씨.
아유, 우리 구구님 삼백 개 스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삼 대 떡 가져서서!
아니, 뭐 하자마자 끝났네, 그냥.
팀 리스폰 나오면은 뭐 팀 또 섞지.
아니.
응. 아까도 사다리 탄 거야. 음.
아, 그럼. 공정하게 하는 거야, 우리는.
그럼.
<clears throat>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